혹시 나도 ADHD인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핸드폰이 어디에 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고 계획은 잘 세웠는데 예상보다 시간이 늦어져 가지고 자꾸 지각하게 되고 할 일은 많은데 계속 미루게 되고 이런 일들이 반복된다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ADHD를 겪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ADHD의 핵심 증상 및 자가진단법, ADHD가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 진단과 치료 관련 내용까지 ADHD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아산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교수 이태엽입니다. 최근 들어 성인 ADHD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 등 유명인들이 자신의 ADHD를 공개하면서 20대, 30대 사이에서도 ADHD 관련 증상으로 고민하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ADHD 진단을 받은 환자 수는 2019년 약 7만여 명에서 2023년 한 20만 명 정도까지 3배 가까이 증가했고, 특히 20대 이상 성인 환자 수는 약 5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옆에서 다른 일이 생겼으면은 거기 이제 정신이 쏠려버리거나 주변의 소음 이런 게 너무 많이 들려서 집중하기가 힘들었어요.
많은 분들이 ADHD 증상으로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데요. 먼저 성인 ADHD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현재 본인의 상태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체크리스트에서 해당한다 싶은 사항이 여러 가지 있다면 성인 ADHD일 가능성을 의심해 볼 수 있고 전문가의 상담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성인 ADHD의 증상은 되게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거는 바로 집중력 유지의 어려움입니다. 일을 끝마치는 것이 어렵고 작은 실수가 반복되거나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있어도 어느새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억이 잘 나지 않거나 자주 깜빡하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정리하는 거나 계획처럼 조직화가 잘 안 되는 경우입니다. 또 물건을 제자리에 두는 게 어려워서 정리정돈이 잘 안 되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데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계획을 세워도 어느 순간 보면 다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걸리는 소요 시간을 과소평가해서 지각하는 일도 잦고요. 다음으로는 충동적인 행동인데요. 대화 중에 다른 사람 말을 자주 끊는다거나 차례차례 기다리는 거를 답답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단 기준에 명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화를 참는 게 어려운 경우도 종종 나타납니다. 또한 ADHD는 다른 정신질환의 위험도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게 바로 우울 증상인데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ADHD 증상들로 인해 일상생활의 어려움이 점점 누적이 되고 자존감이 자꾸 떨어져서 그로 인해 우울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떤 생각이나 행동을 계속 반복하게 되는 강박 증상이나 틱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들을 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주의력이 떨어지면 ADHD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 많은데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주의력 저하는 ADHD에서 나타날 수 있지만 우울하거나 불안할 때 또는 신체적으로 아프거나 열이 있을 때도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고요. 실제로 스스로 ADHD라고 생각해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 일부는 ADHD라고 진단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ADHD 진단은 어떻게 하시는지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ADHD 진단을 위해서는 종합적인 좀 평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본인이 스스로 보고하는 설문, 그 다음에 의사가 시행하는 평가, 컴퓨터 등을 통해서 하는 객관적인 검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정보를 두루 얻는 것이 중요하고, 그러한 결과들을 임상가가 보고 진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ADHD 치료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게 바로 약을 먹어도 괜찮은지 중독되지는 않을지입니다. 복용할수록 내성이 생겨서 용량이 계속 늘어나거나 끊었을 때 금단 현상이 생기는 것은 통상적으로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현재 성인 ADHD 치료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약은 메틸페니데이트 혹은 아토목세틴입니다. 이 중에 메틸페니데이트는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분류되어 있어서 넓게 보면 이제 마약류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장기간 복용을 해도 큰 부작용 없이 잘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진단이 분명하고 증상이 뚜렷한 경우라면 부작용을 걱정해서 약 사용을 미룰 필요는 없습니다.
약을 먹고 나면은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돼 그러면은 이제 그 일을 먼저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런 성인 ADHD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아직까지 정확한 원인이 모두 밝혀지진 않았지만 유전적 요인이 가장 크게 관여한다고 알려져 있고, 생물학적으로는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뇌 속의 신경 전달 물질의 이상이 ADHD 발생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환경적인 요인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임신 중에 반복적인 알코올 노출, 조산 혹은 저체중 출산 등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런 ADHD 증상이 초등학교 전후의 어린 시절부터 쭉 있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ADHD는 신경 발달 질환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뜻은 이러한 어려움이 갑자기 생긴 게 아니라 어려서부터 쭉 지속되어 왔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지만 어린 시절의 모습을 정확히 기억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진단 시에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보호자가 같이 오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이런 주의력 문제를 겪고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들으시면서 나도 해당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저 역시도 그중 일부에 해당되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근데 주의력 문제라는 게 단순히 있다 없다로 나뉘기보다는 어느 정도 있느냐의 문제이고, 일부 증상이 있더라도 일상생활에 문제가 없다면 이걸 꼭 병으로 보고 치료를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와 관련된 어려움이 계속 반복이 되거나 스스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면 전문가와 상담해 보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만약 ADHD로 진단이 된다고 해도 비관부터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적절한 치료를 통해 증상이 많이 좋아지는 경우들을 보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보통 이제 단점이 있으면 그걸 뭔가 고치고 평균 이상이 되려는 경향이 있는데, 하지만 때로는 단점을 보완하는 것보다 장점을 키우는 게 중요할 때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ADHD를 가진 분들은 대체적으로 좀 에너지가 많고 자신이 흥미를 느끼는 일에 몰입을 할 때는 그 에너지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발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창의적이고 아이디어가 뛰어나서 예술이나 기획, 창작 관련된 분야의 일을 잘 해내시는 분들도 많고요. 사실 우리가 지금처럼 많은 사람이 밀집된 공간에서 고도로 집중해서 일하는 삶을 살아온 게 역사적으로 보면 아주 짧은 시간에 불과합니다. 과거를 생각해 보면 산만하고 자극에 민감하게 좀 반응하고 이런 특성이 생존하는 데 있어서 오히려 중요한 역할을 했던 시대도 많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ADHD는 단점만 있는 질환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자신의 특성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에 맞는 방향을 찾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변에 ADHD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있다면 영상 공유해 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